비셋 비셋 비셋.
나 없다고 울지 마.
비셋이야. 안 써도 돼. 다 나머지 다 나왔어. 다 나왔어.
링크 하나 있겠. 링크 무조건 하나 있겠는데.
링크 링크 쪽 페이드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한 명 왔어.
링크 하나?
어.
여기 격자 가도 돼요. 인반님.
우리 메인도 몰라. 메인 돌릴 수도 있어.
격자. 아이고. 어, 안 걸렸다.
두 명 이상.
내 땅에선 내 법.
오준이 형 잘 가고. 빵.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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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티 셋.
나이스 하나 더. 둘 더, 둘 더.
야 이거 설, 안 설게 안 설게.
각 살짝 갖고.
What the fuck?
What the fuck?
오.
아, 내 초점 초점 교차 너무 잘 들어갔다.
공수
그니까 카운터로.
어 얘네 buy했어.
한 애들 몇 명 많아. Nice.
야 이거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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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 준비할게. 킬 준비할게.
다운.
야 들어왔어 한 명.
나 전화 켰어.
나선 mid 밀지 이러면.
아이고.
들어왔어 다 들어왔어.
어, 뭐야?
Retake retake retake.
아 설 주고 해, 설 주고 해, 괜찮아.
스파이크가
나 같이 메인 가자. 카이드 좀만 기다려봐.
아니.
조금만 참아줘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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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같이 하자, 같이. 나 밴달 먹었어? 플래시 오 초.
갑니다.
플래시 오 초. 삼 초. 이 초.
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, 여기 한 명.
플래시, 플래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새끼 어딨노?
야 나 못 가.
비링크 같은데? 해봐.
어딨노 엄마?
비링크.
Nice.
아, 노줌샷으로 잡았다.
아니 제우스 아니 제우스
밴달 있어, 밴달 있어.
한번 걸렸으면 다시
한 명 잡았어.
이런 사운드 없어.
준비됐어.
레전드.
이 사운드. 사운드, 사운드.
엄마야?
이제 없네.
파이스님 살아와야 돼.
브림, 브림.
공포를 맞이해라.
Inside inside 내가 볼때 inside.
나 스파이 떨궜어.
스파이크가
스파이 스파이크 떨궜어. 라스트, 라스트 카드, 라스트 카드.
적군이
라스트 카드.
Nice 제제.
뛰었죠?
네, 야, A 사, A, A 두명 다 들어왔어.
Nice.
재미있었어?
야,
핑 한번 갈게.
킬조이 킬조이 맨이었어.
사이트 ping.
다 다 들어왔다.
야, 플래시.
Nice.
떨어졌습니다. 무결점.
좋아요. 역 가게.
버즈 클로브에서 거기. 아, A숏.
어머나? 있다 여기.
있다.
메인 밀어야 돼요 이러면.
야 지금 조이 헤드 깠어.
앞에,
사이트리고.
Nice.
메인 하나 메인 하나.
메인 한 번.
아 sorry. Heaven 하나. Heaven drop heaven drop. Nice.
메인 하나야. B 야 B 가자. 야 이거 이거 야, B 가자 B 가자 B 가자 B 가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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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 A 가자. 조이 아까
야, 그, 야 heaven인데?
Heaven heaven heaven.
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스파이크 확보.
궁 박을래요 그냥?
아니 이거 안 박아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문 닫아. 아니면 그냥 A, B 가버려.
어 B 가자 B 가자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 여기 있을게.
포탑 전개.
털에 있어 형. 털에 물리면 하면 돼.
씨 티 오는 거 조심.
피자위는 어쩔 건데.
왔다.
털에 돌렸고 아직.
어디로 온지 몰라.
왼쪽 왼쪽.
왼쪽 왼쪽 왼쪽
씨티로 간다. 어.
나 빨았어. 빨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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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게.
여섯, 여섯
범위술탄 전개.
어,
어머나?
범위술탄 설치. 재장전 중.
장전.
어, 알람 울리면 나 피크한다 형.
오케이. 하나 둘 셋 하자.
밖에 사운드.
시작 시작 시작. 어? 아 여기 여기.
아니 아니 C C C C C.
하나 둘 셋 하자.
하나 둘 셋.
그렇지.
Nice.
Nice.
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
아, 아, 이거 텔포 탔었는데, 텔포 탔는데.
에이쇼.
바로.
아 이거 못 밀지.
에이쇼도
팔십인데. 아니 A쇼시래.
문 까여 있는 거임.
문 까였어, 문 까였어.
안 살할게.
어야 형 A쇼 봐줘. 형 A쇼 봐줘. A쇼 봐줘.
확인.
Heaven 드론 해줄게.
메인 몰라 메인 몰라.
Heaven 있어 heaven 있어 heaven 레이나.
경계보 전개.
소환이 죽으면 안 돼.
너 under heaven 버텨볼래? 재원아?
어, 나 recon 나 카운터 recon 오 초 사 초.
그 텔 fake 텔 한번 가능?
텔 어딨어? 씨발.
나 recon 대기 중.
전개.
드랍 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그렇지.
Nice.
G G.
걱정하지 말고.
어 mid 오퍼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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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다.
Nice. 야 오커 야 잘.
야 얘네 A A A 되도록.
야 recon recon 하나 올라간다. Recon 하나 올라갔다.
얘네 A 되도록.
하나 하나 거기 링크.
아 나 블라인드.
조심.
형 A 링크 봐줄래요?
나, 나 뺐어.
하나 A 링크 A 링크 있는데.
있어, 있어? 알았어, 알았어. 볼게.
둘이 A 링크 둘. 야 형 디엠이야 디엠이었다.
아,
A main A main. Nice.
뒤 하나 더 뒤 하나 더 뒤 하나 더.
야, 이거 뒤, 뒤, 뒤.
적군이
Nice.
잡았어.
오피 먹어줘.
씨발로 공간 나려.
그니까.
Nice.
해라.
비페이드. 야 A 데드록이고 B 네온 돌리는 중이고 페이드 B main이었어. 알겠지 얘들아?
Nice.
형 메인 나오는 거
조심해야 돼.
응, main, main 봐야 돼.
장치 준비 완료.
일로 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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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다.
무슨 상관이야?
근데 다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일단? 앞에 조심.
아무로 살지. 아, 필이라며. 나 그냥 무빙 헤드헌터로 잡아버릴게.
무빙 헤드헌터 미쳤다.
진짜 피딱일인데.
와,
아, 맞냐
최종 라운드.
사병 날라갔어.
아끼지 말고 다 써버려.
사병 날라갔어.
아, 나, 나 부자야.
무슨 헤어진 전 여친 기다리는 거 마냥.
에이맨 왔다 어?
Heaven 가 heaven 가도 돼요 임바님.
도망가도 돼, 인보야.
나 mid 가릴게 그냥.
뭐야?
Mid 가릴게.
Mid 라스트.
음악 깨졌다.
못 잡았다. 야, 비비 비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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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도는 중이야 메인.
어, 오케이. 좀 참을게, 좀 참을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한 명 사이트, 한 명 몰라.
Two site two site.
둘 다 사이트. 왼쪽에 데- 데이드. 아, 왼쪽에 데이드.
나 다 왔어, 나 다 왔어. 기다려봐.
왼쪽에 데드로.
이제.
플래시, 플래시.
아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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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지금 wall 때문에 안 보여.
바로 빼, 바로 빼.
그렇지.
Nice.
Easy.
어디냐? 설 어디냐?
이제.
아우 좋은데요?
야, 이건 스파이 소리도 되네.